퐈이트1화 제작 윤혜민. 잠깐 이걸 빼먹었잖아. 응, 맞다. 잠깐 또 이걸 빼먹었어.
진짜 맛있어.
으악, 내 만화. 빨리 도망치기 전에. 쿠한. 아, 이건 언제 된 거에 실례합니다. 우와, 내 만화. 지금 시작합니다. 어느 푸른 한마을에 어떤 일이 벌어졌다.
잡아먹은 사람은
그건 바로
그로 인해 모두 다 죽었다고 한다. 우주 전멸! 우주 전멸!
멍! 야! 야, 이러지 마!
새끼 일찍 갖고 올라가는데 신남이다.
뜻! 뜻 엔지! 야! 구, 뿅! 아, 챙! 우,
저 사람 누군데?
우, 난 슈퍼맨! 구한! 띵, 웃기는 소리! 앙! 누구야? 누구긴 바로 나다! 그런가? 잘 처리해주지. 어떡해. 전치하는데 보지 말고 넌 쿠하하한. 쿠하하한. 어떻게 처리할 건데? 그건 바로 요렇게 펑! 킬! 땡강! 찌부러졌습니다. 쟨 또 어디서 왔지?
쿨, 퍽. 아, 저긴가 봐. 두, 빵! 구, 아, 구, 우. 폭발력이 왜 이렇게 강한 거야? 후, 아직까지 벌어지고 있어. 네. 푸아. 살았다. 꾸어. 엥? 어떤 소리지? 나는야, 배고픈 똥개. 으악, 너무 커. 그 입이 너무 커. 잠깐, 입이 크다고 말이 안 되는데? 미안, 잘못 말한 거야. 쿵, 잠깐. 똑바로 해. 응, 몸이 너무 커. 못 먹겠어. 포기하시는 게 좋겠지. 하지만 먹지는 못하자. 비법이다. 웃기는 소리 하면 내 전재산을 주겠다. 그래? 좋아. 그건 바로.